최고의 재능을 가진 사람이 그에 부응하는 노력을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당대 가장 뛰어나고 성실한 수학자가 태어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력을 잃고도 우주의 진리를 향해 나아가던 오일러의 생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수학자 레온하르트 오일러는 천칠백칠 년 스위스 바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다른 수학자들에게도 인정을 받을 만큼 뛰어난 수학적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에 알맞게 다른 비범한 천재들처럼 열세 살의 어린 나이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처음 대학 입학을 할 때에는 수학과 신학 중에 고민을 하다가 수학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수학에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일러의 아버지는 오일러가 목사가 되길 바랬다고 합니다. 이를 안타깝게 여긴 요한 베르누이는 오일러에게 토요일 오후마다 개인 교습을 해주었고 오일러의 아버지를 설득하여 끝내 수학자의 길을 걷게 합니다. 그가 없었더라면 인류의 수학은 한 단계 뒤처졌을지도 모르겠네요. 소중한 스승인 베르누이 덕분에 오일러는 학계에 제대로 입문할 수 있게 되었고 베르누이의 추천으로 스무 살에 러시아로 건너가 상트페테르부르크 과학 아카데미의 교수로서 자리 잡습니다. 그 후 그는 요한 베르누이의 아들인 다니엘 베르누이와 함께 공동 연구를 하는 등 많은 교류를 합니다. 육 년 후 다니엘 베르누이는 여러가지 사정으로 러시아를 떠나게 되었고 수리 물리학부의 교수였던 그의 공석을 오일러가 채우게 됩니다. 이후 수학학부의 장까지 올라가며 평생을 러시아에서 연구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대단한 업적들을 세웁니다. 그의 업적들을 나열하려면 끝도 없습니다. 단적인 예로 고등학교 때 배우는 수학의 거의 대부분이 오일러 한 사람으로부터 정립된 내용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오일러의 이름이 들어간 수학 정리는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만 몇 가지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널리 쓰이는 x에 대한 함수 표기법 에프엑스, 오일러가 기호를 통일했습니다. 자연상수 e 역시 오일러가 처음 도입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원주율 파이, 허수 i, 구간의 합을 나타내는 기호인 시그마, 자연로그 엘엔 등등 이런 우리에게 익숙한 근대 수학의 모든 표기법이 거의 다 오일러로부터 정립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박사가 사랑한 수식이라는 영화에서 소개된 오일러의 공식, 이는 실수와 허수를 엮어 실수에서만 나타나던 미적분학을 복소수의 범위로 한 단계 넓히는 대단한 일을 해내었고, 지금의 전자공학 분야에서 이 식이 없었다면 무선통신 기술이 전혀 발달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영향력이 큰 공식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가 풀어낸 미분 방정식 중 하나는 물리학에서 새로운 정리를 가정할 수 있게 해주는 밑바탕이 되었고, 이를 통해 물리학 또한 뉴턴의 고전역학과 현대의 양자역학을 이을 수 있는 연결고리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이후의 수학에 조금만 관심이 있다면 지금 말한 모든 내용이 너무나도 우리와 밀접하고 자주 볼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대단한 업적들을 이룬 오일러는 수학자로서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연구에 몰두하였고, 그 때문에 천칠백삼십오 년 이십팔 세의 나이에 오른쪽 눈이 실명됩니다. 그 후에도 그는 연구를 멈추지 않았고 시력은 점점 나빠져 결국 삼십 년 후 완전히 시력을 잃게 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시력을 완전히 잃은 후에도 끊임없이 노력하여 죽는 그날까지 많은 수학적 업적을 남겼고, 다른 사람들이 해결하지 못한 많은 문제들도 눈을 감은 채로 머릿속의 사고만으로 해결했다고 합니다. 그는 천칠백팔십삼 년 칠십육 세의 나이로 저녁 식사를 마치고 휴식을 취하던 와중 가족들의 곁에서 뇌출혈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죽는 그날까지도 팽창하는 풍선의 속도를 계산하고 있었으며 천왕성의 궤도에 대해 동료학자들과 토의를 했다고 합니다. 평생을 쉬지 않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노력을 해온 그다운 죽음이었습니다. 두 눈을 감고 우주를 보았다 라는 문구로 설명되어지는 인물이었습니다. 오일러는 타고난 천재성을 가지고도 거만해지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살았으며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하여 많은 연구 결과를 인류에게 남겨주었습니다. 그가 가진 천재성과 노력하는 근면한 성격이 어우러져 당대 최고의 수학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보가 흥미로웠다면 다음에도 찾아와 주세요. 잘못된 정보에 대한 지적은 언제나 환영합니다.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